얼마 후네요. <laughs> 어떻게 죽은 거야? 야, 왜 이런 샷건을 들고 있어? 좋은 총 있잖아, 나. 왜 이딴 걸 들고 있냐고. 아이씨. 어? 연락처 추가됐네? 누구야? 기업 쪽 사람인 것 같아요. 차림새 보니까. 하나코가 보내서 왔겠지.
갑자기? 아, 뭔가, 어떤 관계 스탠스가 너무 극적으로 막 확확 변하는 것 같은데? 원래 타케무라가 요리노부와 하나코의 관계를 설명할 때, 요리노부가 사부로의 눈밖에 났지만 하나코가 계속 감싸줘가지고, 어떤 입지를 지켜줬고, 그로 인해서 어떤 하나코가 사부로를 죽이도록 약간은 방기한 책임이 있다. 그렇지 않냐. 뭐 그런 식으로 설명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요리노부와 하나코는 사이가 되게 좋다는 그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그러니까 하나코가 요리노부를 살짝 의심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타케무라를 하나코가 보내서 이렇게 연결시켜 주려고 한 게 아니었냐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또 얘 얘기를 들어보면, 예, 요리노부를 뭔가 의심하고 있었다. 그런 느낌으로 다시 되돌아온 것 같아요. 뭔가 꼬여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러니까 타케무라가 일단 하나코를 이렇게 설득을 하려고 했을 때 전혀 믿지 않으려고 하는, 예, 요리노부와 굉장한 친밀함을 가지고 있다라는 그런 분위기를 보여줬는데 지금 와서 딱 갑자기 휙 바뀌었다. 이건 조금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코의 어떤 감정선이 변화하려면 그 변화되는 과정이 약간은 필요한데, 예, 짧은 짧은 미션 하나만이라도 좀 넣어가지고 그런 감정선의 변화를 표현해줘야 되는데 그냥 얼마 후 이렇게 해서 갑자기 휙 바뀌어버리니까, 예, 약간 좀 개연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네요. 이 부분은. 그러니까 애초에 제가 처음에 추측한 것처럼 하나코가 요리노부를 살짝 의심하고 있었다. 예, 그런 상태라면 상관이 없는데 그게 아니었죠. 이 정보를 알려주는 게 맞죠. 제작자도 찾았고 설계도도 확보했고.
음, 그렇지. 요리노부와 이제 척을 지기로 했으니까. 뭐, 나야 뭐 원래부터 적대 관계였었는데, 아니, 적대 관계였지만. 왜지? 그렇지. 그렇지. 원래 그렇게 되려고 했던 거잖아. 하나코를 위해서 뭐 일을 해줘야지. 당연히. 어, 내가 살기 위해서 하나코의 동아줄을 잡으려고 했던 거잖아. 그거 뭐 당연한 거지, 그건. <laughs> 대사 너무 웃기다. 와, 나 씨, <laughs> 대사 존나 웃기다. 음, 그렇지.
그걸 느낄 수 있었을까? 그래, 자본을 뛰어넘어서 이제 자본을 독식하고 그 이후에는 인간 그 자체까지 지배해버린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끝이 없어. 근데 그거는 질적으로 다른 게 조니가 의도적으로 그걸 한 게 아니잖아. 그것도 결국은 기업 때문에 일어난 일이지 않냐. 다른 거야, 그 문제는.
자, 이렇게, 예, 보조 임무가 아니라, 예, 메인임무. 네. 뭐였지? 예, 침묵을 깨고, 예, 메인임무 클리어했습니다. 잠정적으로, 누구지? 그러니까 등장인물들 이름이 잘 생각이 안 나. 이름 너무 못 외우는 것 같아. 예, 실질 생활에서도 사람 이름 외우는 게 어렵더라고요. 아무튼 사부로의 경호원이었던, 예, 아까 하나코를 납치했던 걔 이름이 뭐지? 아이씨. 아무튼, 예, 걔는 이제 잠정적으로 죽었다라고 정리되는 것 같습니다. 좀 한편으로 좀 아쉽네요. 네, V를 구해준 인물이기도 하죠. 어쨌든 V를 구해준 이유도, 네, 아라사카에 충성하기 위한, 예, 그 목적, 예, 목적에 의한, 예, 결과였을 뿐이긴 하지만 어쨌든, 예, 죽었다는 걸로 정리가 됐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예, 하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예, 다른 영상으로, 아니, 다른 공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예, 구독과 좋아요, 댓글, 예, 알림 설정 안 해주신 분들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담의 서브컬쳐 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